안녕하세요, 밀큐입니다. 요즘에 그래픽카드 가격이 말도 안 되는 가격에서 컴퓨터 구매하기엔 너무 아깝고, 그렇다고 게임은 안 할 수도 없고, 이렇게 고민하고 있는 분들에게 조금 희망을 보일 수 있게 5월 게임용 컴퓨터 월간 견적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쏘쿨컴퓨터. 먼저 월간 견적에 들어가기에 앞서 주의사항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는 컴퓨터 견적은 2021년 5월 4일에 샵 다나와 기준으로 제작이 되어서 가격이 변동이 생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컴퓨터 사용자에 따라 견적이 많이 변하기 때문에 참고용으로 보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모든 견적에서 삼성전자 램으로 넣었는데 이것도 사용자에 따라 많이 달라져서 삼성전자 램으로 넣었습니다. 이 점 꼭 참고하시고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 견적은 RTX 3060까지 장착할 수 있는 인텔 시스템 견적입니다. CPU는 인텔 코어 i5 11400F입니다. 이번엔 11세대 CPU에서 가성비로 탈바꿈이 되어보니 11400F가 들어갑니다. 특히 10세대보다 각종 게임에서 프레임이 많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지금 10세대하고 약 2만원 차이라서 11세대를 넣는 것이 좋습니다. CPU 쿨러는 3R 쏘쿨 RC410 ARGB입니다. 인텔에서 기본적인 필수 코스로 하는 전력 제한 해제를 하게 되면 발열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 3만원대 공랭 쿨러를 장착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AS 센터가 좋은 3R 제품으로 넣었고 ARGB 연동까지 돼서 쿨러 색깔을 메인보드 해상 프로그램을 통해 자유롭게 바꿀 수 있습니다. 메인보드는 애즈락 B560M Pro4 AZ입니다. 이 메인보드는 B560 메인보드 중에서 가성비 좋은 메인보드로 인기를 꾸준히 받고 있습니다. 다만 전원부가 8phase라서 차후에 CPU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은 분들은 1700 또는 1700F까지만 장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애즈락은 유통사가 두 곳이 있는데 에즈윈이 AS 센터가 더 좋습니다. 램은 삼성전자 DDR4 2666 8기가 2개에서 총 16기가입니다. 삼성전자 램은 통상 C다이로 3600 CL18까지 램 오버클럭이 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DDR4 3200보다 램 오버클럭이 더 잘 되어서 DDR4 2666으로 넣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지포스 GTX 1060 3기가 중고 제품입니다. 존버용으로 적당한 그래픽카드를 찾다가 제일 무난한 GTX 1060 3기가 중고 제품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GTX 1650 슈퍼를 넣고 싶어도 가격이 50만원대이라서 존버용으로 사용하기에는 너무 가격이 비싸서 몇 개월 동안 게임을 옵션 타협만 하면서 게임을 돌릴 수 있는 GTX 1060 3기가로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컴퓨존에서 구매를 하시면 가격이 조금 비싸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무상 AS 6개월 동안 받을 수 있어서 사용하다가 고장나면 다시 교체해주니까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판매점은 가격이 조금 더 저렴하지만 통상 AS 1개월만 해줘서 별로라고 생각합니다. SSD는 삼성전자 PN9A1 M.2 NVMe 병행수입 512기가입니다. CPU가 인텔 코어 i5 11400F가 들어가기 때문에 시대에 맞게 PCI 4.0으로 넣었고, PN9A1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980 프로 OEM 제품이라서 PCI 3.0보다 약 2배가 빨라서 부팅 속도, 파일 복사 등 좀 더 빠른 작업을 하려는 분들을 위해서 넣었고, 병행 수입이라서 판매점에 따라 AS 기간이 1년에서 2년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에 자신이 PCI 4.0이 필요가 없는 분들은 SK 하이닉스 P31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케이스는 아이구주 해치 6 플렉스 메쉬 강화유리 미니입니다. 이 케이스는 전면 120mm 3개, 후면 120mm 1개, 상단 120mm 2개 해서 총 6개의 시스템 쿨러가 들어가서 cooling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 장착이 320mm까지이라서 RTX 3060 제품들은 모두 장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이구주 회사는 시스템 쿨러가 문제가 있으며 바로 신품으로 처리해주는 기업이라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파워는 FSP 하이드로 프로 700W 80 플러스 브론즈 230V EU입니다. 이 제품은 RTX 3060 상급 모델 권장 정격 파워가 650W이라서 50W가 더 높은 제품이고, 80 플러스도 standard 등급보다는 한 단계 높은 브론즈이라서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제품 구성에 넣었습니다. 첫 번째 견적 총 현금 가격은 101만 8,320원입니다. 쏘쿨컴퓨터. 두 번째 견적은 RTX 3070까지 장착할 수 있는 인텔 시스템 견적입니다. CPU는 인텔 코어 i7 10세대 1700F입니다. 아직까지 인텔 시스템에서는 라이젠 5600S처럼 single core가 높지 않기 때문에 11400F를 사용하면 RTX 3070에서 조금이라도 병목 현상이 올 수 있어서 1700F를 넣었고, 11700F는 가격이 비싸고 발열이 높아서 아직까지 가성비로 1700F가 넣는 것이 좋습니다. CPU 쿨러는 EMTEC 레드픽 240 ARGB입니다. 1700F부터는 발열이 조금 높기 때문에 발열을 잡기 위해서 수냉 쿨러를 넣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저렴하면서 cooling 성능도 괜찮고 AS도 잘해주는 EMTEC 제품으로 넣었습니다. 메인보드는 애즈락 B560M 스틸 레전드 ASWE입니다. 메인보드는 B560M 프로4를 넣어도 괜찮지만 그래도 스틸 레전드는 드라이버 MOS가 들어가서 전원부 내구성이 더 좋은 스틸 레전드로 넣었고, 또한 1900F까지 장착해도 clock이 다운이 안되고 버틸 수 있는 제품입니다. 램은 삼성전자 DDR4 2666 8기가 2개에서 총 16기가입니다. 첫 번째 견적처럼 동일한 이유로 넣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지포스 GTX 1060 3기가 중고 제품입니다. 첫 번째 견적처럼 동일한 이유로 넣었습니다. SSD는 SK 하이닉스 고드 P31 M.2 NVMe 500기가입니다. RTX 2세대부터는 차후에 나오는 RTX IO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 NVMe SSD를 넣어야 되고, 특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970 에보 플러스하고 비슷한 성능이면서 온도도 낮은 제품입니다. 또한 인텔 1700F를 넣으면 PCI 3.0까지 지원이 안되기 때문에 P31로 넣었습니다. 케이스는 아이구즈 해치 8 인피니티 메쉬 강화유리입니다. 이 케이스는 시스템 쿨러가 전면에 140mm 3개, 후면에 140mm 1개가 들어가고 상단에 360mm 수냉 쿨러까지 넣을 수 있고, 그래픽카드 최대 길이가 380mm라서 RTX 3070 모든 제품을 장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파워는 FSP 하이드로 G 프로 750W 80 플러스 골드 full modular입니다. RTX 3070 상급 모델이 권장 파워가 750W이라서 80 플러스 골드 제품이면서 전격 파워 테스트를 해도 750W 정확하게 나오는 제품이라서 넣었고, full modular이라서 자신이 사용하고 싶은 케이블만 장착해서 깔끔한 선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견적 총 현금 가격은 123만 2,740원입니다. 쏘쿨컴퓨터. 세 번째 견적은 가성비 부품으로 조합해서 RTX 3070 중급 모델까지 장착이 가능한 라이젠 시스템입니다. CPU는 AMD 라이젠 5 4세대 5600S 멀티팩입니다. 5600S는 이미 성능 깡패라는 것은 모두가 알고 있어서 성능적인 말은 패스하고, 3월 말에 5600S 물량이 많이 들어와서 가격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이라서 지금 구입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인터넷 쇼핑몰에서 할인 쿠폰 등 여러가지 사용하시면 35만원까지 구하시는 분들도 있는 거 보면 3300S 저사양 CPU 넣는 것보다는 차라리 지금 바로 5600S로 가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물량이 빠져서 다시 가격이 40만원 중후반대로 가면 구입을 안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CPU 쿨러는 3R 쏘쿨 RC410 ARGB입니다. 첫 번째 견적처럼 3만원대 공랭 쿨러에서 쿨링도 괜찮은 편이라서 선택했고, 특히 라이젠 시스템에서 제일 취약한 CPU 탈거할 때 무뽑기가 되는데 이 제품은 무뽑기 방지 설계가 되어 있어서 차후에 CPU 업그레이드 하실 때도 좋습니다. 메인보드는 아수스 터프 B450M 프로 게이밍 스콤입니다. 이 메인보드는 B450 메인보드에서 정말 인기 많았던 제품인데, 특히 라이젠 4세대에서 5950S까지 커버가 되는 메인보드입니다. 그리고 아수스 메인보드는 바이오스를 잘 만드는데 21년 3월 19일에 바이오스 정식 버전이 나와서 라이젠 4세대도 문제없이 사용이 가능하고, 단점이 PCI 3.0까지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램은 삼성전자 DDR4 2666 8기가 2개에서 총 16기가입니다. 첫 번째 견적처럼 동일한 이유로 넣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지포스 GTX 1060 3기가 중고 제품입니다. 첫 번째 견적처럼 동일한 이유로 넣었습니다.
SSD는 SK 하이닉스 고드 P31 M.2 NVMe 500기가입니다. 두 번째 견적처럼 동일한 이유로 넣었고 메인보드가 PCI 3.0까지밖에 지원이 안되기 때문에 P31로 넣었습니다. 케이스는 아이구즈 해치 6 플렉스 메쉬 강화유리 미니입니다. 첫 번째 견적처럼 동일한 이유로 넣었고 그래픽 장착이 320mm까지이라서 RTX 3070 중급 제품들은 모두 장착이 가능합니다. 파워는 FSP 하이드로 프로 700W 80% 브론즈 230V EU입니다. 첫 번째 견적처럼 동일한 이유로 넣었고 이 제품은 RTX 3070 중급 모델이 권장 정격 파워가 650W이라서 50W가 더 높은 제품이라서 RTX 3070 중급 모델까지 넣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견적 총 현금 가격은 107만 2260원입니다. 쏘쿨컴퓨터. 네 번째 견적은 그래픽카드 및 SSD PCI 4.0을 사용하면서 RTX 3070 상급 모델까지 장착이 가능한 라이젠 시스템입니다. CPU는 AMD 라이젠 5 4세대 5600S 멀티팩입니다. 세 번째 견적처럼 동일한 이유로 넣었습니다. CPU 쿨러는 3R 소쿨 RC410 ARGB입니다. 세 번째 견적처럼 동일한 이유로 넣었습니다. 메인보드는 아수스 터프 게이밍 B550M 플러스 스코어입니다. B550 메인보드 출시 당시에 다른 메인보드 회사에서 호환성 문제점 이슈가 많이 있었는데 아수스 제품은 전혀 문제가 없었고 바이오스도 항상 빠르게 정식 버전이 나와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램은 삼성전자 DDR4 2666 8기가 2개에서 총 16기가입니다. 첫 번째 견적처럼 동일한 이유로 넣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지포스 GTX 1060 3기가 중고 제품입니다. 첫 번째 견적처럼 동일한 이유로 넣었습니다. SSD는 삼성전자 PM9A1 M.2 NVMe 병행수위 512기가입니다. 첫 번째 견적처럼 동일한 이유로 넣었습니다. 케이스는 아이구즈 해치 6 플렉스 메쉬 강화유리 미니입니다. 첫 번째 견적처럼 동일한 이유로 넣었고 그래픽카드 장착이 320mm까지이라서 RTX 3070 모든 제품은 장착이 가능합니다. 파워는 FSP 하이드로 G 프로 750W 플러스 골드 full modular입니다. 두 번째 견적처럼 동일한 이유로 넣었고 RTX 3070 상급 모델이 권장 정격 파워가 750W이라서 넣었습니다. 네 번째 견적 총 현금 가격은 123,490원입니다. 쏘쿨컴퓨터. 오늘은 5월 게임용 컴퓨터 월간 견적을 알아봤습니다. 요즘 그래픽카드 때문에 가격이 미치도록 올라가서 이제는 존버용 컴퓨터를 구매해서 컴퓨터를 사용하다가 그래픽카드를 바꿔서 사용하시는 것밖에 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영상이 좋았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